항상 말씀드리지만 증거가 가장 중요해요. 내가 어떠한 사건을 당했는지 상황이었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, 가급적이면 몸캠이라든지 아니면 녹음 같은 것들 하셔가지고 어, 증거를 가져가시면 되고, 항상 이렇게 고지하시는 게 필요하죠. 내가 이렇게 녹음하고 있다라는 것들, 녹화하고 있다라는 것들 고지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욕설했었을 때 이렇게 또 안전요원들 호출하고 하는 것들, 경찰에 도움 받는 것들도 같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어, 제가 듣기로는 안전요원 같은 경우에 사실은 경찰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법적으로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, 안내를 제가 그 매뉴얼에 봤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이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진정할 수밖에 없고 하는데, 뭐 만진다거나 이렇게 했었을 때는 이 사람이 폭력, 그 폭행으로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더라고 하더라고요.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아니라 항상 먼저 빨리 신고해달라고 하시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 다음에 똑같습니다. 위협적 행동이라든지 이러한 내용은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 이 사람의 행동에 따라서 이분의 이제 악성 민원이 어떠한 행동이라든지 어떠한 위험 요인을 가했느냐에 따라서 앞에 있는 내용 조금 더 바-, 달라지게 돼요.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마지막 단계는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뭐 귀가할 수 있으면 귀가, 귀가하게 하시면 되고, 근데 말이 안, 안 통하거나 계속해서 자기의 뭐 말씀하시게 된다면 우리가 어, 그러, 그때는 정말 일일이 신고하셔가지고 넘-, 인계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반복 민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우리가 이럴 경우에는 일지를 작성하시는 게 좋아요. 이분과 대화 내용들을 자꾸 적으시고 기록을 남겨놓으셔야지만이 향후 이 사람이 또 민원 제기했었을 때 증거자로 남는다는 것들인 거죠. 왜냐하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셨던 뭐 폭행을 한다거나 폭언을 한다거나 욕설하시는 분들처럼 행동적인 부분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기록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언제 어떠한 민원을 제기했었는지에 대한 기록들을 보여주면서 이 기록을 들이밀게 된다면 이 사람도 아, 이러면 조금 한번 주춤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대처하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어, 이런 분들 있죠. 무조건 와가지고 어, 나 너무 힘들어요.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. 어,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는데 이게 기분 나쁘게 하냐, 자꾸 이제 자기의 어려움을 자꾸 호소하시고 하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 사실은 그쵸, 안쓰러움이 있어서 좀 더 들어드리려고 하는 게 사실 있긴 하지만 그게 너무나 과하게 된다면 더 많이 계속 소위 말해서 달라붙는다는 거죠, 공무원분들한테. 그렇기 때문에 끊어낼 수 있는 것 정확하게 끊어내시고, 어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람의 니즈가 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응대해 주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안 돼. 전, 그 절차에 맞춰라, 절차라든지 법적인 여러 가지 요건을 보니까 이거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하게 된다면 그, 그 민원인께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필요하죠. 이러이러한 절차 때문에 규정 때문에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를 정확히 말씀드리고 왜 안 되는지에 대해 설명 자세하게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.